아, 뭐 관리하기 힘드네.
그랜저 HG입니다. 에어컨 가스 냉동오일 시공해 보겠습니다.
신유를 주입하고 있습니다.
터보는 좋다네. 기능 좋대. 가르쳐서 그걸 안 해.
냉매 충전을 시작합니다. 냉매 충전 중입니다. 냉매 충전을 완료하고 있습니다.
18만 1600km 탔습니다. 에어컨 가스 냉동오일 다 주입했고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신을 통일하고. 야! 어떻게 하려고요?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우와. 그리고 집중하고 팔세트에 온몸의 기운을 실어야 돼. 하나, 둘,
지옥 훈련을 마치고 다음 날 다시 찾은 검도장. 승부에서 이기는 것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준비한 것을 얼마나 보여주느냐가 대결의 관건이겠죠. 그리고 베일에 쌓였던 대결 상대는 강태성 사범님입니다.
아, 아까 중간 얘기하셨어. 실패를 떠나서 최선을 다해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결은 특별히 춘봉 씨의 도전에 맞춰 자유규칙으로 진행되는데요. 춘봉 씨가 유효타를 기록해야 끝나는 경기입니다.
시원합니다. 에어컨 시공 마무리 하겠습니다.
쉽지 않죠. 아이고, 맞기만 하니까 엄청 아프더라고요. 하나 주시고요.
이대로 가다간 밤새겠어요.